자, 안녕하세요. 이 시간부터는 다섯 번째 실전 모의고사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문제가 되겠죠? 자, 여러분들 마지막 문제인 만큼 더 신경을 써서 열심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문제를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먼저 훑어보도록 하죠. 자, 1번은 전체 슬라이드에 대한 조건이 보여집니다. 슬라이드 크기와 또 디자인 서식 적용하는 문제가 보이고요. 슬라이드 번호와 바닥글을 넣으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목 슬라이드에는 생략해야 되니까 반드시 제목 첫 번째 슬라이드에는 어떻게 해요? 제목 슬라이드라는 구성으로 선택을 해주셔야겠죠? 그리고 2번에서 6번, 1번을 제외한 모든 슬라이드 제목은 채우기 효과를 짜서 만든 돗자리로 적용을 하고 문자를 파랑색 적용하는 조건이 보여집니다. 그리고 클립아트나 글자 크기는 임의로 정한다라는 조건 보이시죠? 자, 두 번째 문제는 보시면 이제 첫 번째 슬라이드 작성하는 내용이죠. 워드아트를 이용해서 제목을 만들고 또 클립아트를 넣고 도형을 이용해서 이렇게 내용을 만들어준 그러한 모습이 보여집니다. 자, 다음 슬라이드를 한번 보시면은요. 이제 다음 슬라이드는 3번 문제, 즉 두 번째 슬라이드를 작성하는 문제죠. 문자열 상자에 글머리 기호를 적용한다. 자, 이러한 부분, 문자열이 들어가는 그러한 상자에 글머리 기호를 적용해주고 보이시죠? 그리고 도형을 이렇게 보기 좋게 문제와 같이 배치를 하고 직사각형 이용해서 만들어준 거 보이시죠? 그리고 그림자가 들어있고 외곽선이 보여집니다. 클립아트가 한 장 들어있고 제목을 만드는 그런 내용이죠. 그리고 바닥글과 또 여기서는 슬라이드 번호가 빠졌는데요. 바닥글과 슬라이드 번호도 함께 1번 문제 조건에 맞춰서 넣어주셔야겠죠. 자, 이번에는 네 번째 문제, 즉 슬라이드 세 번째는 그리기 개체 및 클립아트라는 제목을 만들어주고 도형을 만들죠. 이것은 팔각형 도형이네요. 그렇죠? 그리고 안에 타원과 직선을 통해서 도형들을 만들어주고 또 클립아트를 만들고 마지막으로 모든 도형은 그룹화한다는 조건까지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이제 네 번째 슬라이드를 보시면 제목을 만들고 표를 이용한 그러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시간표를 작성하는 그러한 표가 보이시죠? 그리고 조건에 맞게끔 표를 만들어주고 그리고 클립아트도 넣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자, 이제 6번 문제, 다섯 번째 슬라이드는 차트를 작성하는 문제가 되죠. 차트는 오른쪽에 보여지는 이러한 그 조건에 맞추어서 왼쪽에 차트를 만들어주는데 아래쪽에 테이블까지 표현이 되어 있네요. 테이블이 들어있으면 여러분들 데이터 입력하기는 굉장히 편하겠죠.
자, 그 다음 문제를 보시면 이제 여섯 번째 슬라이드를 작성하는데 조직도를 이용한 그러한 문제가 보여집니다. 그리고 오른쪽에서 제시한 대로 조직도를 만들어주면 될 테고 클립 아트는 임의로 한 장 넣어주시면 되겠죠. 자, 이때 2번부터 6번까지 슬라이드를 살펴보았더니요. 맨 위쪽에 보여지는 제목이 항상 그 자리에 들어있습니다. 똑같은 자리에 똑같은 크기로 똑같은 효과를 가지고 있거든요. 자, 이것은 슬라이드 마스터에서 해주셔도 좋겠죠. 자, 그래서 첫 번째 문제 4번 조건에 의해서 짜서 만든 돗자리라는 질감을 주고 문자열은 파란색으로 적용하는 것을 슬라이드 마스터에서 미리 지정을 하고 해주셔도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문제를 살펴보시면 이제 8번 만들어 놓은 모든 슬라이드에 애니메이션 효과 주는 그러한 부분이지요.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될 텐데요. 이제 이번 시간에는 우리 1번과 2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전체 슬라이드에 대한 조건 크기를 너비 40, 높이 20으로 지정을 해주고 디자인 서식은 임의로 적용한다 보이시죠? 그리고 슬라이드 번호와 바닥글, 이것은 제목 슬라이드에 표시하지 말아라 되어 있으니까 1번 슬라이드는 반드시 제목 슬라이드 구성으로 선택을 해주셔야겠습니다. 그리고 2번부터 6번에 들어있는 모든 제목은 채우기 효과, 짜서 만든 돗자리라는 질감 효과를 주고 문자열은 파란색 적용하는 것. 이것은 우리 어디서요? 슬라이드 마스터에서 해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5번과 6번은 각각의 슬라이드를 작성하면서 임의로 글꼴이나 글자 크기, 또 클립 아트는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파워포인트 실행해 두고 시작해 보도록 하죠. 먼저 제일 첫 번째 슬라이드는 제목 슬라이드로 선택하셔야겠죠. 선택을 하고 확인합니다. 그리고 저는 개요창을 조금 줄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슬라이드 크기는 파일 메뉴의 페이지 설정에서 하시는 거죠. 페이지 설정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슬라이드 크기는 사용자 정의로 하고 너비는 40, 높이는 20이지요. 예, 그리고 확인합니다. 그리고 이제 1번 문제 두 번째 조건처럼 디자인 서식 적용하셔야죠. 자, 기본 작업 단추의 디자인 서식 파일 적용을 선택을 하고 우리가 원하는 디자인 서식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는 어떤 내용을 한번 넣어볼까요? 자, 고구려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택을 하고 적용하시면 되겠죠? 자, 그럼 지정한 디자인 서식으로 모두 적용이 되고, 그 다음 3번 조건에 의해서 슬라이드 번호와 바닥글을 넣어보죠. 보기 메뉴에 머리글 및 바닥글 선택하셔야죠. 클릭해 보시죠.
그리고 나서 날짜 및 시간은 해제합니다. 그리고 슬라이드 번호 반드시 체크하셔야죠. 바닥글 부분에는 2번부터 6번 슬라이드에 들어있는 바닥글. 자, 영문으로 되어 있고 대문자로 되어 있습니다. 앞부분에 그 www. 그 다음에 lovekorea.com으로 되어 있네요. 그렇죠? 그리고 반드시 제목 슬라이드에는 표시 안함을 체크해 주셔야죠. 그리고 모두 적용 클릭합니다. 예. 그리고 나서 이제 4번에 들어있는 2번부터 6번 슬라이드에 대한 제목에 대한 효과를 미리 지정해주기 위해서 슬라이드 마스터 선택하셔야죠. 슬라이드 마스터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위쪽에 보여지는 제목의 위치를 왼쪽 윗부분으로 이렇게 조금 작게 조절을 해주고요. 그리고 채우기 효과 지정하셔야죠. 색 채우기의 채우기 효과를 선택해서 질감에 짜서 만든 돗자리라는 질감 효과를 선택하고 확인합니다. 그리고 글씨의 색상은 파란색으로 하시면 되죠. 자, 저는 여기 파란색이 보이지 않아서 다른 색 단추를 누르고 파랑으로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나서 그 제목에 전부 다 가운데 정렬이 되어 있는 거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가운데 맞춤 미리 되어 있는 대로 두시고 마스터 창은 닫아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5번과 6번은 우리 각각 슬라이드 작성하면서 임의로 글자 크기와 또는 클립 아트는 넣어주시면 되겠죠. 자, 첫 번째 슬라이드 한번 작성해 보도록 하죠. 자, 내용을 전부 저는 틀을 없애놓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를 한번 보시면 파워풀 파워포인트 교육 안내라는 워드아트로 된 제목이 보여지고요. 클립 아트가 한 장 들어온 거 보이시죠? 그리고 나서 이 아래쪽에 보여지는 제목, 이 부제목은 www.lovekorea.com 되어 있는 이것은 짜서 만든 돗자리로 적용한다 보이시죠? 예, 도형을 이용해서 만들어준 그러한 부제목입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슬라이드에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일단 워드아트 만드셔야죠. 그림에서 삽입 메뉴의 그림에서 워드아트 클릭합니다. 그리고 나서 워드아트 파워풀 파워포인트 교육 안내라는 워드아트 모양을 보시면 물결 모양으로 되어 있거든요. 예, 물론 작성해주고 나서 변경을 할 수도 있지만 비슷한 모양으로 선택하고 확인하고 여기에 내용을 입력합니다.
자, 한글로 입력하셔야겠죠? 파워풀 파워포인트 교육 안내 내용을 입력합니다. 그리고 확인하시면 만들어지겠죠? 이때 조절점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크기를 이렇게 크게 이렇게 해주고요. 그리고 이 그 모양을 조정하고 싶으시다면 워드아트 모음집에서 여러분들이 모양을 다른 모양으로 또 조절을 해주실 수 있겠죠. 그런데 여기에 보니까 그림자는 문제에서 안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문제와 똑같이 해주고 싶으시다면 워드아트 모음집에서 그림자 없는 것으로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실 수 있겠죠. 이렇게 해서 제목을 만들어 주었고 이제 그 아래쪽에 클립 아트 한 장 넣으셔야죠. 삽입 메뉴의 그림에서 클립 아트를 선택하고 원하는 그림을 하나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릭하고 클립 삽입 단추를 눌러서 그림 한 장 넣고 크기를 이렇게 조절을 해주시면 되겠죠. 보기 좋게 조절을 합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에는 도형을 이용해서 부제목을 하나 만들어 주는데 도형의 모양을 보면은요, 기본 도형에서 액자 모양으로 된 그러한 도형입니다. 액자라는 도형을 선택하고 아래쪽에 이렇게 커다랗게 하나 그려줍니다. 그리고 나서 영문으로 www. lovekorea.com 내용을 입력하셔야죠. 그리고 나서 이 도형을 선택하고 채우기 질감 효과 주셔야죠. 색 채우기에 채우기 효과 단추를 선택해서 질감을 짜서 만든 돗자리로 변경을 합니다. 되셨죠? 자, 이렇게 해서 내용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위치는 여러분들이 보기 좋게 이렇게 조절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1번 문제와 2번 문제까지 해서 첫 번째 슬라이드 여러분들이 모두 작성해 보셨습니다. 여기까지 하셨으면 저장하셔야겠죠? 파일의 저장을 선택하고 원하는 위치 결정하셔야죠. 여러분들이 뭐 시험장에서는 3.5 플로피가 될 수도 있겠죠. 선택을 하고 아래쪽에 파일 이름은 반드시 어떻게 해요? 수험 번호와 함께 본인의 이름을 써주셔야죠. 한글로 본인의 이름을 쓰고 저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 첫 번째 슬라이드 모두 작업해 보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